베이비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입니다. 트럼프발 관세 폭탄으로 인해 코인들의 연이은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답답한 마음에 상담 요청 많이들 주시는데요. 하지만 이 시기를 잘 준비해야 상승장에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2025년 유망주 바로 베이비도지에 대한 히든 정보를 드려볼 테니 끝까지 시청 집중해주세요. 최근 업계에서는 세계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베이비도지코인 상장 시기에 대한 많은 추측들이 난무하면서 베이비도지 홀더들의 기대감이 한껏 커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재단에서는 작년 12월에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을 한 뒤 벌써 3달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하루에도 몇 번씩 뉴스를 검색해가며 조급한 마음에 코인베이스 상장 시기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면 상장 비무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에 더욱 관심이 가는 건데요. 자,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주세요. 제가 베이비도지 홀더들을 위해 깨알 정보를 잠깐 공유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베이비도지의 중요 정보들을 바로 공유해드리는 베이비도지 텔레그램방 정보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업비트와 코인베이스 상장 발표 시기, 고래 이동 알림, 물량 소각 소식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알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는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귀찮게 여기저기 뉴스를 찾아보지 않고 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해드리는 정보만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미 1000명 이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베이비도지 정보들을 알림 하나로 손쉽게 공유받고 계십니다. 실시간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현재 베이비도지 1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초대 링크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베이비도지는 코인베이스 상장 이외에도 많은 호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비트코인 등 5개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루스 소셜을 통해 미국을 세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 것이라며 실무그룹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등 5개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도록 지시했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우리들의 베이비도지도 향후 미국의 비축 자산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바로 솔라나와 베이비도지의 관계를 주목해야 합니다. 최근 베이비도지 재단은 트위터를 통해 베이비도지를 BNB와 솔라나의 브릿지 역할로 활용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발언대로 솔라나가 미국의 비축 가상자산으로 정말 지정이 된다면 이미 솔라나와의 브릿지 역할을 맡은 베이비도지 또한 필연적으로 미국의 비축 가상자산에 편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미국의 2인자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게 되면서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의 입김이 더욱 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이 지속된다면 미국 내 기업 테슬라가 큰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코인의 향후 가격 상승 기대감이 더욱 커지는 이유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베이비도지를 지금 당장 매수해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매수와 매도의 적절한 타이밍이 있기 마련이죠. 트럼프의 가상자산 비축 발언이 이 하루 천하로 끝난 상황에서 매수 매도는 더욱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베이비도지와 같이 향후 미국의 전략적 비축 가상자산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남들 모르게 조금 조금 슬금슬금 매집해놔야 큰돈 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히든 코인을 지금 바로 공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 도지론 마스입니다. 도지론 마스는 강아지 테마를 사용한 또 하나의 밈코인으로 일론 머스크의 화성 정복 계획과 연관이 있는 코인입니다. 프로젝트의 개발팀은 그들의 우주 탐험 캐릭터를 도지론 마스라 명명했고, 해당 캐릭터가 등장하는 만화 시리즈도 존재하며 이 NFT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1년 초에 출시되었으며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ERC20 토큰으로 발행된 코인으로서 그 네트워크 안정성은 사실상 검증이 완료된 상태이죠. 또한 토큰 공급량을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그 가치를 높여주는 점, 비트코인과 달리 아직 상승 출발을 하지 못한 이더리움은 그 과거 패턴을 분석하면 매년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간 강세장을 펼쳐왔던 점 등을 감안한다면 특히 올해 상반기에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25년 밈코인 슈퍼사이클과 맞물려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이 강세를 띈다면 도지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는 이 도지론마스의 가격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 밀레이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작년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직후 약 14,000% 이상 폭등하여 이 일론 머스크 관련 NFT 코인으로도 분류되는데요. 밀레이디는 23년에 이 밀레이디 NFT 컬렉션이 출시한 프로젝트로서 이더리움 기반 코인입니다. 따라서 유니스왑에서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죠. 국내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고 바이빗, 비트겟 등 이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 코인도 토큰 공급이 감소하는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전망이고요. 일론 머스크와 NFT 그리고 이더리움 성격을 모두 가지고 있기에 올해 가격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AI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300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25년도는 AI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하죠. 이 AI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이 종목 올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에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는 코인이기에 머스크가 트위터에 한번 언급만 해준다면 단번에 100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GPT까지도 올해 최소 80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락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10,000원으로 투자해 100배만 상승해도 벌써 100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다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010-9627-3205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코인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고 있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100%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100만원, 1000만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 충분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지 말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2025년 이 AI 관련 히든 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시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코인승부사의 머니메이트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